당원의 권리를 저는 100% 보장해야 된다는 입장이거든요. 당원이 아닌 사람이 그 어떤 특정 정당의 그 당대표 선거에 저는 개입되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저는 정당성이 저는 훼손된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굳이 그 정당의 당대표를 뽑는 데 있어서 내가 한 표를 행사하겠다 하면은 권리 행사를 위해서는 저는 의무를 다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 그 의무는 바로 당원으로 가입해서 저는 또 당비를 꼬박꼬박 내는 그런 의무이라고 보고 있고요. 그런 점에서 이게 자칫하면 외부 여론조사, 외부 여론이 실질적으로 당원이 원하지 않는 사람으로 만약에 뽑히게 되면은 저는 거기는 엄청난 그 갈등, 혼란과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점에서 저는 당원 100%가 저는 이치적으로 맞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잘 아시다시피 일반의 반장 선거하는 데 있어 가지고 2반, 3반, 4반에 있는 여론을 들어보고 저는 반장 선거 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렇듯이 당의 대표는 그야말로 그냥 그 나와 있는 내용 그대로 당원들이 선출을 해서 뽑는 것이 가장 상식적이고 이치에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